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쿠첸 압력밥솥인데요. 아, 일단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동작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음성이 아주 약하면서 일그러져 들리는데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계속 깜빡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도 잘 먹지 않는데요. 일단 무슨 문제인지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기판 부분만 따로 분리를 했는데요. 일단 기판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육안으로 봤을 때에는 별다르게 이상이 있어 보이는 부품은 보이지 않는데요. 전원을 한번 넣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 기판 쪽을 잠깐 보시면 아, 피더블유엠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trans coupler가 보이는 걸로 봐서 아, 이쪽이 에스엠피에스 파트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정상적으로 충분한 전원이 출력이 되는지 한번 찍어 봐야 할 것 같네요.
서비스 센터에 문의하여 주십시오.
자, 여전히 음성이 작게 들리면서 지금 전체적인 밝기도 약간 어둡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콘덴서의 용량이 많이 감퇴되거나 불량이 있을 경우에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조금 전에 작동을 시켰을 때 깜빡임이 있는 것은 콘덴서가 그만큼의 용량을 축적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전류가 딸려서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콘, 음, 콘덴서 쪽을 한 번씩 이렇게 전해 콘덴서를 한번 찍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절전 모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사 점 일삼. 이 콘덴서를 이렇게 찍어 보시면 전압이 측정이 되는데요. 자, 유독 그 애매한 전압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어느 정도의 전압이 나와주면서 고정이 돼야 되는데요. 고정이 되지 않고 아, 전압이 아, 이상하게 낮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콘덴서를 의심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이 볼트 정확하게 딱 나오면서 고정이 되죠. 아, 이런 경우에는 콘덴서가 이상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삼 점 구 볼트 정도 나오네요. 아, 지금 이 콘덴서가 지금 전압이 약간 애매한데요. 전체적으로 한 번씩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볼트 입력에 십이 볼트 출력이네요.
서비스 센터에 문의하여 주십시오.
십육 볼트 정도 나오네요. 이십일 볼트 찍히면서 고정이 됩니다.
이 차단에서 나오는 출력이 한쪽은 이십일 볼트, 한쪽은 삼 점 오 볼트가 나오네요. 삼 점 오 볼트, 사 볼트는 약간 애매한 볼트이긴 합니다. 사 점 일 볼트 정도 나오고요.
절전 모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이 차단 쪽에 보시면 이쪽은 이십일 볼트 출력단이고요. 자, 이쪽은 몇 볼트가 출력되는지 모르겠는데 찍어보면 삼 점 팔, 사 점 영, 약간 애매한 전압이죠. 지금 좀 돌려보시면, 자, 이 콘덴서가 물려 있는데요. 자, 이쪽 콘덴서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콘덴서가 하나 더 물려 있네요. 여기도 동일하게 사 점 영 볼트 정도 찍히네요. 지금 이쪽 지금 두 개의 콘덴서가 약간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이쪽부터 일단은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십오 볼트 백 마이크로페라짜리입니다. 일반적으로 전해 콘덴서를 측정할 때 찍어 보시면 이십오 볼트 백 마이크로페라짜리인데요.
백 마이, 백 마이크로패러드 가까이 나오죠. 네, 이런 경우에는 정상인데요. 보통 용량 감퇴가 되는 경우에는 테스트기를 찍어봐도 사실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감으로 일단 새 걸로 교체를 해봐야 하는데요. 찍어보시면 용량은 어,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 일단은 감으로 교체를 한번 해보셔야 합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볼트 백 마이크로패러드짜리네요. 우선 완전히 장착하시지 말고 임시로 일단 물려서 개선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다음 개선이 되면, 어, 정확하게 장착을 해주시면 아무래도 뗐다 붙였다 할 때 좀 편하겠죠. 역시 변동이 없죠. 이런 경우에는 컨덴서와는 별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일단 다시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정상이라 할지라도 웬만하면 새 걸로 교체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새, 새 부품이 있으시면 새 걸로 교체를 해주시는 것이 아무래도 수명이 있기 때문에 새 걸로 교체하는 것이 좋겠죠. 일단 정상이니까 한번 붙여놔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쪽인데요. 이 부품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이 부품도 찍어보면 불량이라 할지라도 아마 정상으로 나올 겁니다. 이백이십사 마이크로패럿 나오네요. 자, 이백이십 마이크로패럿입니다. 그러면 수치상으로는 정상이죠. 음, 하지만 용량 감퇴가 된 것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걸로 일단 또 한번 임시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이십오 볼트, 이십오 볼트 이백이십 마이크로패럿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이 이십오 볼트짜리는 없고요. 십육 볼트짜리 이백이십 마이크로패럿짜리가 있기 때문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임시로 연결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훨씬 밝아졌죠? 화면이 훨씬 밝아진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서비스 센터에 문의하여 주십시오.
음성도 훨씬 크고 또렷하게 들리죠? 자, 이 콘덴서가 불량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백이십 마이크로패럿짜리 콘덴서가 불량이었네요. 이것을 이제는 완전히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보통 작동을 시킬 때 깜빡인다든가 전력이 딸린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전류를 축축해주는 콘덴서가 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인데요. 그럴 경우에는 콘덴서를 새 걸로 교체를 해주시면 대부분 해결이 됩니다.
어느 부분인지 사실은 찾기가 힘드실 경우가 있는데요. 그때는 정 안되면 콘덴서를 모두 교체해버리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자, 콘덴서를 교체하고 난 후에 전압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사 볼트 정도 가까이 나왔는데요. 지금은 오 점 팔, 오 점 구 볼트, 육 볼트 정도 나오네요. 보통 이 차단 전압을 찍을 때 보통 십이 볼트, 제일 많이 쓰는 볼트가 십이 볼트, 오 볼트 정도 되겠죠. 하지만 그렇게 이제 전압이 나와야 하는데 찍어 보시면 애매한 사 볼트 이렇게 전압이 나오는 경우는 보통 콘덴서 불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콘덴서를 교체해서 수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장착을 해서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
절전 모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취소되었 준비 잘 된다. 쿠첸 rice cooker를 시작합니다. 취사가 취소되었습니다.